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은혜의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5년 하반기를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두 번에 걸쳐서 말씀을 통해서 고민해 봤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뜻을 찾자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었죠. 마치 큰 시험을 앞에 둔 학생처럼 앞날은 두렵고 발걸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지 모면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아멘. 아버지의 이 잔을 내게서 제발 좀 옮겨주십시오. 예수님의 솔직한 심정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에게 닥친 환경에 굴복하지 않으셨어요. 자신에게 닥친 어려움에 항복선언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찾으셨고 그 뜻에 뿌리 내리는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도를 하시나요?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올 하반기 분명 우리의 삶에도 고난과 어려움과 뜻하지 않은 위기들이 일어나겠죠. 이러한 일들이 닥칠 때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고난 속에서 어려움 가운데 환경에 내가 두 손 들고 항복선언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거 아니죠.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 찾기를 하며 우리가 살자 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소문에 귀 기울이자라는 거죠. 열두의 혈루증으로 앓던 이 여인, 세상의 소문 들었어요. 세상의 소문 듣고 어떻게 합니까? 많은 의원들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많은 의원들을 찾아갔지만 어떠한 효험도 없었어요. 가진 돈 다 써버리고 병세는 더 악화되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어떠한 희망이 생기겠습니까? 모든 희망 다 사라지고 이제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러한 삶이 되고 말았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예수의 소문을 듣게 되는 거예요. 마가복음 5장 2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아멘. 그녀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움직였어요. 사람들 틈에 끼어 예수께 다가가 옷을 만졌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만 해도 내 병이 나을 것이다 라는 믿음이 그녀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12해 혈루증 앓던 이 여인, 세상의 소문만 듣고서는, 세상의 소문 따라갈 때에는 어떠한 자신의 병이 호전되지 않고 병을 고치지 못했지만 예수의 소문을 듣고 나아갔을 때, 예수의 소문을 듣고 행동했을 때 그녀는 자신의 병을 고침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인생까지도 고침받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인생 전체가 회복되고 새로운 삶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거죠. 올 하반기 어떻게 살면 좋을까요? 세상의 소문이 아니라 예수의 소문에 우리가 귀 기울이고 예수의 소문에 우리가 반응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소문에 이리저리 휘둘리지 않고 세상의 소문에 내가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예수 소문 듣고 예수의 옷자락을 만지는, 그래서 우리도 이 여인처럼 문제도 고침받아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2025년 올 하반기 어떻게 살면 좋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나에게 복이 됨을 믿으며 하나님 앞에 가까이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입니다. 네, 여러분 무엇이 복입니까? 하나님께 내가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이 될까요? 그 이유는 삶의 방향과 목적이 분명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가까이한 제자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모두가 삶의 방향과 목적이 분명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마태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는 겉으로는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속을 들여다보면 그의 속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그는 왕이 세운 세금 징수원이었기 때문에 직업도 안정적이었어요. 돈도 많았겠죠. 사람들이 마태를 보면 잘 산다, 나도 저렇게 살면 좋겠다, 부럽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태의 마음에는 늘 커다란 빈자리 하나가 있었어요. 그 빈자리는 직업으로도 돈으로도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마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죠.
그분은 다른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는 분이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고 천국 복음을 전파한 분이셨어요. 자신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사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나에게 찾아와 나를 보시며 나를 따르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아멘. 마태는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이제 나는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삶을 살겠노라 결단합니다. 그 순간 마태의 삶은 더 이상 돈을 쫓는 삶이 아니라 예수를 따르는 분명한 삶의 목적과 방향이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직업이 바뀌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제 그는 예수님을 따르고 복음을 전하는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왜 복이 되겠습니까? 삶의 목적이 분명해지고 내가 나아갈 방향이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죠. 삼손이에요. 그는 하나님께 멀어짐으로 말미암아 삶의 방향과 목적을 잃어버리는 삶을 살았어요. 처음에 삼손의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왜냐하면 삼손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부모에게 어떠한 말을 합니까? 사사기 13장 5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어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삼손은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사명자였습니다. 그는 단순한 이스라엘의 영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구원의 도구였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못했어요. 반대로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기만 했죠. 하나님이 주신 목적과 방향을 보며 사는 자가 아니라 자신의 욕심, 자신의 감정, 자신의 욕망이 이끌리는 대로 사는 자였습니다. 이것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는 것으로 나타났고 블레셋 여인 들릴라에게 자신의 마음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삼손은 하나님과의 언약까지도 들릴라에게 다 털어놓는 자가 된 거죠. 이제 삼손은 단순히 머리카락만 잘린 자가 아니라 인생의 중심이신 하나님이 떠나신, 하나님의 영이 떠난 자가 돼버렸어요. 사사기 16장 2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 떠나버리셨어요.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떠난 삼손, 그의 눈이 멀었고 삶의 목적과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는 블레셋의 다곤 신전에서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사명과 목적대로 인생을 마무리하긴 했지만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하고 멀어진 인생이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지 삼손을 통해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올 하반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삼손을 반면교사로 삼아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를 우리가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옆에 우리가 딱 붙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목적대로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내가 걸어가야 될 방향을 보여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길 따라 걸어가는 복된 인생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머무름과 돌아봄이에요. 머무름과 돌아봄. 6글자 우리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머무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말씀 앞에 머물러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앞에 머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씀 앞에 머뭅니다. 예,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그 거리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말씀은 들리는데 내 마음의 말씀이 들어오진 않아요. 기도는 하는데 나 혼자 그냥 중얼중얼중얼 되는 것 같아요. 예배는 드리는데 은혜는 목말라 있어요. 우리가 이러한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거리감이 느껴져요. 이때 우리가 꼭 해야 될 것은 말씀에 머무는 시간을 의도적으로라도 더 늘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에 머무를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삽은 시편 73편에서 악인의 형통을 보며 마음이 흔들렸어요. 마음이 괴로웠어요. 사실 우리도 다 똑같죠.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도 시기심이라는 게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심지어 악인의 형통뿐만 아니라 의인의 형통을 봐도 우리 마음은 시기심으로 흔들립니다. 주변의 지인이 어느 날 형통해지고 형제가 나보다 형통해지면 기뻐할 것 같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겉으로는 축하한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속에서는 뭐가 일어나요? 시기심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러한 모습으로는 하나님께 우리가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시기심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지기 때문인 거죠. 사울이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이 나라를 구했죠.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골리앗을 물리치는 큰 공을 세웠어요. 다윗 때문에 나라 지킬 수 있었고 다윗 때문에 사울왕은 자신의 왕위를 지킬 수가 있었어요. 다윗은 사울에게 은인 중에 은인이에요. 정말로 고마워해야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 전쟁에 이겨 개선하는데 여인들이 어떻게 소리칩니까? 사무엘상 18장 6절 7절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무리가 들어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사울왕이 여인들이 하는 이 소리를 듣고 어떠한 반응을 보입니까? 불쾌했고 화를 냈어요. 사무엘상 18장 8절 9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축복해주지 못하는 사울, 오히려 다윗을 죽이려고까지 하는 이 사울의 시기심 많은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나와는 상관없는 모습이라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과 멀어진 우리의 모습이고 내 모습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시기심 많은 인생으로 누군가를 시기하며 정죄하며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거 아니죠. 의도적으로라도 내가 말씀에 머무는 시간을 더 늘려야 되는 거예요. 아삽이 악인의 형통을 보면서 얼마나 마음속에 불화가 치밀고 억울함이 치밀고 시기심이 들겠습니까? 악인들은 교만해도 잘만 사는데, 악인들은 불법을 저질러도 잘만 사는데, 나는 이렇게 깨끗하게 살아도 매일 어렵기만 하니 마음에 어떠한 마음이 들겠습니까? 하나님께, 하나님, 이게 공의입니까? 하나님, 이게 정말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입니까?
하나님, 이렇게 사는 게, 내가 이렇게 사는 게 혹시 내가 어리석게 사는 것 아닙니까? 잘못 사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한탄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삽이 이러한 자괴감 속에 매몰되지 않았어요. 그는 의도적으로 말씀 앞에 머무는 시간을 더 늘렸어요. 더 많이 했어요. 하나님 앞에 그래서 더 가까이 간 거죠. 시편 73편 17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아멘. 아삽이요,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말씀에 더 머무는, 말씀을 더 가까이 하는 시간을 늘렸을 때 그 한 가지를 깨닫게 돼요. 그것은 뭐냐? 악인들의 종말이었어요. 아삽은 지금 악인들의 형통하는 모습을 보며 매우 혼란스러워했어요. 하지만 말씀 앞에 머물자 지금의 눈에 보이는, 지금의 눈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종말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되었어요. 지금의 악인의 형통을 보는 게 아니라 미래의 악인들이 어떻게 될지를 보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된 거죠. 미래의 악인들, 그들 하나님의 심판을 당해 멸망하는 그것을 보게 된 거예요. 아삽은 악인들의 종말이 멸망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자 악인들의 형통에 대해서 자신이 지금까지 풀리지 않았던 그러한 의문들, 그래서 마음에서 시기심이 일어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었어요. 이제 그는 악인의 형통 때문에 생긴 시기심으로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 삶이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산다면 아삽처럼 의도적으로라도 말씀 앞에 머무는 시간을 여러분 더 확보하시기를 바랍니다. 의도적으로라도 아침마다 내 손에서 뭐가 떨어지지 않아요? 아침마다 내 손에 들려있는 휴대폰 잠시 내려놓고 의도적으로라도 하나님의 말씀, 성경책을 손에 잡고 성경책을 한 절이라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매일 우리가 보는 그 넷플릭스, 그리고 유튜브, SNS, 의도적으로 내가 이것을 내려놓고 피하고 내가 의도적으로라도 찬양을 듣고 의도적으로라도 말씀을 듣는 시간을 더 늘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구나 라는 이러한 사실을 깨달아 올 하반기에는 하나님께 가까이하는 삶을 살기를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돌아봄입니다. 왜 하나님께 가까이 하기 위해서 돌아봄이 필요할까요? 그 이유는 돌아봄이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의 특징이 있어요. 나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의 특징은 자기 확신에 빠집니다. 또한 열심은 있지만 방향이 잘못될 수가 있어요. 이것은 마치 지도 없이 달리는 자동차와도 같습니다. 지도 없이 자동차가 잘못된 방향으로 막 100km 달려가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주 큰일이 나겠죠. 사울왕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습니다. 그는 왕이 될 때 겸손했어요. 두려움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왕으로 지명되었을 때 그가 벌떡 일어나지 않았어요. 짐 속에 숨어 있었어요. 그 정도로 사울왕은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었어요. 사무엘상 10장 21절 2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보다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아멘. 사울왕이 왕으로 뽑힐 때에는요, 그는 자기를 돌아볼 줄 아는 겸손한 자였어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사울왕이 변했는데 어떻게 변했냐? 자기를 돌아보지 않는 자로 변했어요. 하나님이 지금 어디 계신지 돌아봐야 되는데, 지금 하나님과 나와의 거리가 어떤지, 가까운지 먼지 돌아봐야 되는데 돌아보지 않아요. 멀리 하나님이 떨어져 있어도 돌아보지 않아서 지금 하나님과 나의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알지 못해요. 결국 그는 자기 확신에 빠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사무엘이 해야 될 제사를 본인이 직접 하게 됩니다. 이제 사울왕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무시하는 자기 확신에 빠진 하나님과 멀어진 삶을 사는 자가 되었어요. 돌아보지 않아 방향을 잃은 사람도 있습니다. 솔로몬이에요. 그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시작된 인생이었죠. 그는 다윗 왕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 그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였죠. 그가 일천번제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그는 지혜로운 왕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복된 인생으로 시작한 거죠. 하지만 이러한 솔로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어야 되는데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어요. 결국 그는 방향을 잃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어디로 향하게 되었어요? 우상으로 향하게 된 거죠.
이방 여인과 정략 결혼을 통해 솔로몬은 많은 아내를 두게 되었고 그 아내들이 솔로몬에게 요구를 하게 됩니다. 내가 살던 나라의 신들, 내가 살던 나라의 습관, 문화를 받아들여 이곳에서 내가 그렇게 살기를. 그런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점점점 번지게 되겠죠. 결국 그의 아내의 요구에 따라 산당을 세웠고 결국에는 솔로몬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는 자가 되고 말았어요. 열왕기상 11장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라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아멘. 솔로몬은 똑똑하고 지혜로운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을 돌아보지 않았을 때에 그는 결국 방향을 잃었고 하나님과 멀어진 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자기 확신에 빠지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지금 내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지 나를 돌아보며 점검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다라는 이러한 선언이 우리 입술을 통해 고백되어져야 할 줄 믿습니다. 다윗이 이러한 삶을 산 것 아닙니까? 우리는 흔히 다윗을 위대한 왕, 믿음의 사람이라 불러요. 하지만 다윗의 인생은 완벽하고는 거리가 멀어요, 사실. 왜냐하면 그의 가정은 늘 혼란스러웠어요. 순간의 정욕에 무너지기도 했죠. 자식들에게 휘둘렸고 자식들이 반란을 일으키기도 했어요. 살인을 은폐하기 위해서 한때는 또한 그 죄 때문에 살인을 저질렀고 그 살인을 은폐하기도 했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다윗은 넘어졌지만 돌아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밧세바와 지은 죄이지 않습니까? 그가 밧세바와 큰 죄 저지르고 남편 우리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도 다윗 아무 일 없는 듯이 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그의 죄를 고발했죠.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죄를 다 까발렸어요. 그 순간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을 돌아봤어요. 아, 내가 지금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구나. 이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를 막았구나. 다윗 자기를 돌아보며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부정하거나 변명하지 않았어요. 진실되이 고백했습니다. 자신을 돌아본다는 것은 마음 아픈 일이기도 해요. 자신을 돌아본다는 것은 때로는 괴로운 일이기도 해요. 왜 그렇습니까? 내 부족함이, 내 죄가, 내 연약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이 회복의 출발점입니다. 하나님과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다윗처럼 나를 돌아볼 수 있는, 내 죄가 드러나더라도, 내 약점이 드러나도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죠. 그리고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물으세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질문에 마음이 괴로웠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질문에 자신이 한 과거의 일들이 생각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질문에 예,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합니다. 베드로는 이 고백을 할 때마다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과 예수님이 그동안 얼마나 많이 떨어져 있는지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어떻게 합니까? 고백하고 돌아보며 이제 예수님과의 거리를 좁히죠. 그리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자가 됩니다. 저는 우리 늘푸른나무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복된 성도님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 복은 단순히 물질의 복이 아닙니다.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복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때로는 물질도 주시지만 이것보다 더 큰 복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오는 평안과 목적이 있는 삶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편 1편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 늘푸른나무교회 온 성도님들이 복 있는 사람으로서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이러한 삶은 어떠한 자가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복임을 깨닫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2025년 올 하반기 말씀에 머무는 삶을 살고 나를 돌아보는 삶을 우리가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그래서 올 한 해 복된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